디즈니 공주들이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내기로 했어요. 라리루 파티에 가봐요. 엘사는 눈사람 옷을 입어본대요. 달라붙는 bodysuit를 입어봐요. 튤을 조이고 투투로 완성시켜요. 반짝이 튤로 된 부분도 만들고요. 목 부분과 벨트가 눈에 덮인 것처럼 보이네요. 눈사람처럼 단추도 있고요. 새틴 스카프를 목에 둘러주세요. 장갑을 만들기 쉬운 방법이 있어요. 호일과 핫글루죠. 이렇게 빼고 끝을 다듬어요. 크리스마스 색으로 칠하고 꾸미기만 하면 완성이에요. 폼폼으로 부츠를 꾸며줘요. 어떻게 보이죠? 눈사람 같나요? 올라프에게 물어보겠지만 옷이 너무 멋져요. 올라프는 괜찮은 당근을 고르고 있어요. 좋은 걸로 골라야지. 화관이 완벽해야 되니까. 그래, 훨씬 낫네. 엘사, 못 알아보겠어. 어때? 정말 오래 걸렸어. 드디어 내 스타일 조언을 듣는 거야? 그래, 너가 맞았어. 난 크리스마스 준비를 해야겠어. 옷은 마음에 드네. 장갑을 벗어. 난로가 따뜻하게 해줄 거야. 그치만 뭔가 부족한데?
음?
맞다, 당근! 여기 있어. 고마워. 이건 내 스카프야. 이제 똑같네. 난 크리스마스 트리 좋아. 냄새가 좋고 장식도 예뻐. 좋은 생각이 있어. 코스튬을 만들자. 안나가 리본, 천, 장식품을 샀어요. 재단사가 필요해. 치수를 재줄래? 이 드레스는 좋아 보이네요. 새틴 리본을 이용해요. 나뭇가지로 치마를 덮어요. 안나가 장식품을 가르쳤어요. 네네, 치마를 꾸며요. 빨간 베리가 옷에 잘 어울려요. 화환처럼 비즈 줄을 사용해요. 그린치, 엘사, 올라프가 난로 앞에 모였어요. 제 시간에 왔네요. 모두 제 옷을 볼 거예요. 봐요. 엄청 신경 썼다고요.
Wow.
모두 안나의 모습과 창의성에 칭찬을 했어요. 나무 아래 선물을 놓을게요.
얇은 철사와 파이프 클리너로 감싸요. 아치 모양을 잡고 눈꽃을 붙이니 예쁜 겨울 머리띠가 됐네요. 엘사와 안나가 각자의 모습에 대해 얘기하는 도중에 그린치가 장난을 치네요. 다 보여요. 크리스마스 도둑씨. 하지만 아직도 선물들을 다 가져갔어요. 정말 나쁘네요. 안나는 속상하죠. 내 옷 때문에 모두가 선물을 못 받으면 어떡하지? 엘사가 진정을 시키고 선물을 줬죠. 그린치도 이 선물은 놓쳤어. 우린 널 사랑해. 안나는 기뻤어요. 아름다운 머리띠와 친구의 응원이 장난을 막았으니까요. 폼지로 모자를 만들어요. 동그라미를 그리고 중간을 말아서 동그라미로 덮어주세요. 장식을 선택해볼까요? 먼저 하얀 끈, 소나무 나뭇가지, 솔방울, 녹색 부분, 큰 베리를 더하고 패치를 그려주세요. 멋진 눈사람 모자가 완성됐어요. 옷에 맞는 모자를 골라보자. 여러 가지 모자들을 가지고 있어. 한번 찾아보죠. 아니고 아마 이거? 써봐. 이것도 아닌데. 이건 어때? 이것도 아니야. 이런 식이면 찾을 수 없을 거야. 생각하자. 맞아, 모자 하나가 더 있어. 이거야. 예, 딱 맞는 걸 찾았어. 행운의 날이네. 폼폼으로 작은 강아지를 만들어요. 눈과 코도 더하고 귀도요. 목에 리본을 묶고 꾸며주면 머리 위에 크리스마스 나무가 생겼네요. 엘사와 올라프는 같이 놀고 있어요. 누군가 불러. 금방 올게. 나 빼고 놀아. 올라프는 이제 없고 엘사는 금방 지루해졌어요. 친구를 더 만들게요. 귀여운 강아지네요. 스노우볼이라고 부를게요. 잘했어. 강아지는 행복하게 짖네요. 엘사는 같이 놀 거예요. 새로운 친구가 좋아요.
누군가 자매를 보러 왔대요. 라푼젤 클로스. 우와! 안녕 얘들아. 빈손으로 오지 않았어. 줄게 있어.
Oh.
올라프가 가방을 봤을 때 너무 갖고 싶어 했죠. 이제 진짜 패셔니스타예요. 카드보드지 템플릿을 만들어요. 천에 윤곽을 그리고 잘라주세요. 따라서 가방을 붙인 뒤에 솜으로 채워줘요. 꼬리를 붙이고 리본을 매주세요. 옆에 패치도 있고 반짝이도 더하면 팔걸이 의자가 완성이에요. 올라프는 숲속을 걸어다니다 빨간 가방을 봤어요. 산타가 잃어버린 건가? 집에 가서 알아봐야지. 내가 찾은 것 좀 봐. 우와, 선물인가? 그건 아니야. 너무 부드러워. 그래도 빈백으로 사용할 순 있을 거야. 잘했어. 의자가 하나 더 필요했어. 올라프가 엘사에게 의자를 주고 부드러운 매트를 가져왔어요. 난로 앞에 앉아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불 앞에서 같이 노는 건 좋네요. 크리스마스 장식은 많을수록 좋죠. 다 여기 있네요. 비즈와 고리를 끼워서 두 공으로 화환을 만들어요. 번갈아 다른 색으로요. 올라프야, 화환이 어떻게 엉키게 됐니? 잘 꾸미려고 했는데. 안나와 라푼젤은 눈이 내린 나무를 보고 있어요.
Wow.
아야, 머리가 나무에 걸렸네. 가만히 있어. 도와줄게. 기다려. 좋은 생각이 있어. 머리가 화관처럼 스타일리시해. 알았어. 장난이야. 진짜를 걸자. 그래도 날 먼저 도와줄 순 있지? 자매는 같이 나무를 꾸며요. 잠시 떠났지만 그린치한테는 충분하죠. 으아! 이런, 감전됐네요. 크리스마스를 뺏으면 안 돼요. 나무 세 장을 만들어요. 이쑤시개를 한 줄로 붙이고 끝을 다듬어요. 코너에 얇은 지지대를 붙여서 다듬고 연결할게요. 세 장을 고정시키고 브론즈로 칠한 다음 나뭇가지와 베리로 지붕을 꾸며주세요.
누구 발자국 소리죠? 안나와 라푼젤은 산책하기로 했어요. 날씨가 좋네요. 새가 자매 뒤를 날아다녀요. 불쌍한 새가 추워 보여. 눈은 우리에겐 괜찮지만 새 날개는 다 젖을 거야. 기다려봐. 새장을 가져올게. 자매가 나무에 새장을 걸었죠. 이제 새도 눈을 피할 장소가 생겼어. 밖에서 시간을 보낼 동안 엘사는 쿠키를 만들어요. 반죽을 만들었고 작은 눈사람을 만들고 있네요. 구울 시간이에요. 끝! 갓 구운 쿠키는 냄새도 좋고 맛있어요. 쿠키는 자매가 오기 전에 완성됐어요. 다들 맛있게 먹으렴. 난 선물 주는 게 너무 좋아. 친구들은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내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재밌었대요. 좋아요와 라리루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셔서 동화 인형 팁들을 놓치지 마세요.